국산 오 등급 천삼백 미터 경주 서울 제사 경주 시작했습니다. 고른 출발 속에서 한가운데서 이 번 실버부스터와 삼 번 테이크머니, 외곽에서 올라서는 두 마리입니다. 십 번 행복한 문막과 구 번 원평킬라가 바깥쪽 선두와 이 위로 자리 잡습니다. 안쪽 삼 위는 일 번 피어리스, 바깥쪽 사 위까지 처지는 이 번 실버부스터까지, 여기에 육 번 로드에이스도 선두그룹 안쪽 십 번 행복한 문막과 구 번 원평킬라를 뒤따르면서 삼 위까지 순위를 끌어올렸습니다. 이제 삼 코너입니다. 선두 안쪽 반마신차 머리차 정도로 앞서 있는 선두 십 번 행복한 문막, 세 마리가 한데 뭉쳐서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. 안쪽부터 십 번 행복한 문막, 구 번 원평킬라, 그리고 육 번 로드에이스까지 세 마리, 안쪽 사, 오 위는 일 번 피어리스, 바깥쪽 오 위는 팔 번 멋진 기록에 뒤따르고 있습니다. 안쪽에서 십 번 행복한 문막이 사 코너를 먼저 돌아 나오기 시작합니다. 이제 직선 주로를 향하는 선두마 십 번 행복한 문막입니다. 바깥쪽 구 번 원평킬라와 함께 안쪽 십 번 행복한 문막, 아직까지 안쪽에서 반마신차 앞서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압박하는 구 번 원평킬라입니다. 바깥쪽 선두로 부상합니다. 구 번 원평킬라가 선두 뺏어냈습니다. 이 위로 처진 십 번 행복한 문막, 안쪽에서는 십 번 행복한 문막이 이 위까지 처지면서 선두로 올라선 구 번 원평킬라가 거리차를 벌리고 있고, 바깥쪽에서 올라서는 말 일 번 피어리스가 바깥쪽에서 거리차를 좁히기 시작합니다. 안쪽에서 구 번 원평킬라와 바깥쪽 이 위는 일 번 피어리스, 그 뒤를 십 번 행복한 문막까지 구 번, 일 번, 십 번까지 세 마리가 섰습니다.